자, 그럼 어쩌다가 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이일 촛불 집회로 청와대를 점령하려고 하는 이 작전이 어, 기획이 됐을까요? 어, 이것은 이제 구칠구팔 어, 김정일주의 대외정보학을 올해 일월 일일 날 도쿄신문, 이웃나라 도쿄신문이 발표를 했습니다. 이것을 어, 우리 언론들은, 방송과 신문들은 단신으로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그 보도를 보면 이제 어, 김정일이가 모든 시스템에다가 간첩망을 심어라. 그래서 청와대, 국정원, 국방부, 언론, 뭐 종교계 할 것 없이 다 심어라. 이렇게 해서 교육계에는 가장 많은 간첩이 들어가서 이제 대한민국은 어, 민주공화국이 아니라 어, 간첩공화국이 되었습니다. 왜? 언론이 넘어갔기 때문에. 아, 그렇게 됐고 이천 년도 팔월 오일부터 십이일까지는 김대중 간첩 대통령이 문광부 장관 어, 박지원 간첩을 시켜서 최학래 간첩, 박권상 간첩 등 언론에 이 주요 멤버들 사십육 명을 간첩으로 가서 등록하고 밀봉교육이라고 하는 것을 봉화초대소에 가서 미인들 접대를 받으며 칠박 팔일 동안 이 간첩 교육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벌어지는 현상은 간첩공화국에서 간첩들이 선동질을 해서 이렇게 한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촛불 집회에 갔던 자들도 이것이 아, 이상하다는 냄새가 나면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일찍 귀가하시고 이제 저 간첩들이 이제 어떤 준동을 하면 어, 유혈 사태가 날 수 있는데 오늘 유혈 사태가 나면 한두 명이 죽여서 될 일이 아닙니다. 거기에 동원된 어, 북괴 간첩단 천, 천 명 이상, 이천 명까지 이런 놈들을 다 죽여야 되는 이 역사가 펼쳐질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양민도 희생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국가가 우선이기 때문에, 국가안보가 우선이기 때문에 어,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당신들에게는 현명한 일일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백년의 역사상 처음으로 대규모의 남조선 언론사 대표단의 평양 방문을 마련해 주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현지 지도의 길에서 쌓이신 피로도 푸실 사이 없이 그들을 친히 만나주셨습니다.
아주 입이 찢어지고 있습니다.
입이 찢어집니다. 김정일이가. 그 옆에 예, 최학래와 박지원 간첩이 보입니다.
언론인들이 조국 통일의 길에서 선구자적 역할을 하자고 하시며 민족
이 옆에 앉은 놈들이 다 간첩입니다. 저 친구가 박권상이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주 미리 준비된 것 같아요.
대단결 대단합을 이룩하기 위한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시는
아니, 다 준비해서 간첩 신고식을 한 겁니다.
미리 아주 대한민국을 베트남처럼 그냥 간첩들이 다 장악해가지고 민주주의가 없어져 버렸어요.
위대한 장군님을 우러르며 그들은 절세미인의 비범한 예지와 한없이 넓은 공력, 뜨거운 인간애와 겸허하고 소탈한 풍모에 끌리어 다음없는 고마움의 인사를 드렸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저 간첩들이.
네.
예. 정부에 간첩을 심어라. 구칠구팔에, 예, 구칠구팔에 김정일이가 지령 내린 겁니다. 도쿄신문이 올해 일월 일일 날 발표했죠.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북한의 김정일 전 국방위원장이 청와대 등 한국 심장부에 공작원을 잠입시키려 했다는 문서가 일본 언론에 의해 공개됐습니다.
그러니까 왜 일본 언론에 공개되냐고, 우리나라는 뭐 하냐고.
김정일 체제에서 광범위한 대남 적화 전략을 꾀한 것으로 보입니다. 도쿄 이재호 특파원입니다.
우리 국정원은 간첩 잡는 일 포기했어요.
도쿄신문은 북한의 김정일 전 국방위원장이 한국의 심장부에 정보망을 구축하라고 지시했다는 내용의 문서를 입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김일성 정치군사대학에서 스파이 활동을 교육하기 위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과 구십팔 년 사이에 발행된 김정일주의 대외정보학이라는 제목의 비밀 문서입니다. 이 문서에는 한국의 심장부에 북한 정보 조직이 깊숙이 뿌리내려야 한다는 김정일 전 위원장의 말이 들어있습니다. 북한이 지칭한 한국의 심장부에는 청와대를 비롯한 행정기관과 군대, 당시 안기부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시절이죠.
한국의 정보기관이나 군대 현직에 있는 인물을 포섭하거나
이때가.
김대중
공작원을 잠입시키라는 것입니다.
그래, 아, 김대중.
구십팔 년도에 구칠구팔이니까
공작원 침투 방법으로는 직원 모집에 의무하거나 평소 인간관계를 이용한 정실 채용, 그리고 인사 담당자를 매수하는 것 등입니다. 또 전쟁 등 큰 사변이 났을 때 도망가는 적과 함께 미국과 일본 등에 가서 적극적으로 정보를 수집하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시로 실제 한국에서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에 대해서는 문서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왜 해주냐고. 그러면 이거 듣고는 아, 아무 일도 없었겠구나.
도쿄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호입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예, 그렇게 뉘앙스를 가지고, 어, 이 짓거리를 하죠.
꼭 그런 식으로 해줘요.
케이비.
네네.
어. 그렇게 됐고 이천 년도 팔월 오일부터 십이일까지는 김대중 간첩 대통령이 문광부 장관 어, 박지원 간첩을 시켜서 최학래 간첩, 박권상 간첩 등 언론에 이 주요 멤버들 사십육 명을 간첩으로 가서 등록하고 밀봉 교육이라고 하는 것을 봉화초대소에 가서 미인들 접대를 받으며 칠박 팔일 동안 이 간첩 교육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벌어지는 현상은 간첩공화국에서 간첩들이 선동질을 해서 이렇게 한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촛불 집회에 갔던 자들도 이것이 아, 이상하다는 냄새가 나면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일찍 귀가하시고 이제 저 간첩들이 이제 어떤 준동을 하면, 어, 유혈 사태가 날 수 있는데 오늘 유혈 사태가 나면 한두 명이 죽여서 될 일이 아닙니다. 거기에 동원된 자, 그럼 어쩌다가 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이일 촛불 집회로 청와대를 점령하려고 하는 이 작전이, 어, 기획이 됐을까요? 어, 이것은 이제 구칠구팔 어, 김정일주의 대외정보학을 올해 일월 일일 날 도쿄신문, 이웃나라 도쿄신문이 발표를 했습니다. 이것을, 어, 우리 언론들은, 방송과 신문들은 단신으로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그 보도를 보면 이제, 어, 김정일이가 모든 시스템에다가 간첩망을 심어라. 그래서 청와대, 국정원, 국방부, 언론, 뭐 종교계 할 것 없이 다 심어라. 이렇게 해서 교육계에는 가장 많은 간첩이 들어가서 이제 대한민국은, 어, 민주공화국이 아니라, 어, 간첩공화국이 되었습니다. 왜? 언론이 넘어갔기 때문에.
결 대단합을 이룩하기
준비된 것 같아요.
아니, 다 준비해서 간첩 신고식을 한 겁니다.
위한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시는 위대한 장군님을 우러르며 그들은 절세미인의 비범한 예지와 한없이 넓은 공력, 뜨거운 인간애와 겸허하고 소탈한 풍모에 끌리어 다음없는 고마움의 인사를 드렸습니다.
일이 아주 대한민국을 베트남처럼 그냥 간첩들이 다 장악해가지고 민주주의가 없어져 버렸어.
난리가 났습니다. 저 간첩들이.
네.
예. 심장부에 간첩을 심어라. 구칠구팔에, 예, 구칠구팔에 김정일이가 지령 내린 겁니다. 도쿄신문이 올해 일월 일일 날 발표했죠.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북한의 김정일 전 국방위원장이 청와대 등 한국 심장부에 공작원을 잠입시키려 했다는 문서가 일본 언론에 의해 공개됐습니다.
그러니까 왜 일본 언론에 공개되냐.
김정일 체제에서 광범위한
아, 북괴 간첩단 천, 천 명 이상, 이천 명까지 이런 놈들을 다 죽여야 되는 이 역사가 펼쳐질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양민도 희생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국가가 우선이기 때문에, 국가안보가 우선이기 때문에, 어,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당신들에게는 현명한 일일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공열의 역사상 처음으로 대규모의 남조선 언론사 대표단의 평양 방문을 마련해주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현지 지도의 길에서 쌓이신 피로도 보실 사이 없이 그들을 친히 만나주셨습니다.
아주 입이 찢어지고 있습니다.
입이 찢어집니다. 김정일이가. 그 옆에, 예, 최학래와 박지원 간첩이 보입니다.
언론인들이 조국통일의 길에서 선구자적 역할을 하자고 하시며 민족
이 옆에 앉은 놈들이 다 간첩입니다. 저 친구가 박권성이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주 미리 주하고 우리나라는
대단
대남 적화 전략을 꾀한 것으로 보입니다.
뭐 하냐고.
도쿄 이재호 특파원입니다.
우리 국정원은 간첩 잡는 일을 포기했어요.
도쿄신문은 북한의 김정일 전 국방위원장이 한국의 심장부에 정보망을 구축하라고 지시했다는 내용의 문서를 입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김일성 정치군사대학에서 스파이 활동을 교육하기 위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과 구십팔 년 사이에 발행된 김정일 주의 대외정보학이라는 제목의 비밀 문서입니다. 이 문서에는 한국의 심장부에 북한 정보 조직이 깊숙이 뿌리내려야 한다는 김정일 전 위원장의 말이 들어있습니다. 북한이 지칭한 한국의 심장부에는 청와대를 비롯한 행정기관과 군대, 당시 안기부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시절이죠.
한국의 정보기관이나 군대 현직에 있는 인물을 포섭하거나
이때가.